자, 십삼 번. 어, 광통신에서는 광섬유를 이용하여 신호를 먼 곳까지 보낸다. 신호가 광섬유를 일 킬로미터 지날 때마다 그 신호 세기는 일 킬로미터 전에 구십구 퍼센트가 된다고 한다. 신호 세기가 어, 처음 세기의 이분의 일이 되는 곳에 중계소를 설치하려고 한다. 처음 신호를 보낸, 보내는 곳에서 중계소까지 어, 광섬유의 길이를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구하면 이랬는데, 어, 처음 중계소가 여기 있어. 아, 처음 신호를 보낸 곳이 여기 있어. 그럼 처음 신호를 보낸 곳에서 일 킬로미터 지나면 일 킬로미터 전의 세기의 구십구 퍼센트가 된대. 그러면 이 처음 세기를 A라고 하자. 그러면 일 킬로미터가 지났어. 얼마가 되는 거야? 영 점 구구 에이가 되는 거야. 일 킬로미터가 지나면, 또 일 킬로미터가 지나면 영 점 구구의 제곱 A가 되는 거야. 그러면 쭉 가서 엑스 킬로미터만큼 이제 지났어. 처음 거리에 엑스 킬로미터 지점에 도착했어. 그럼 여기 뭐야? 영 점 구구의 엑스제곱 A가 되는 거지. 얘가 처음 세기의 이분의 일이 되는 곳에 중계소를 설치한다 그랬어. 그러면 중계소까지의 거리, 중계소까지, 그러니까 거리가 바로 광섬유의 길이가 되겠지. 광섬유를 쭉 가니까. 그러니까 약분하고 뭘 구하는 거야? X를 구하는 거야. 처음, 어, 신호를 보낸 곳에서 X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중계소를 설치한다. 그 광섬유의 길이가 중계소까지 거리와 같겠지. 자, 이분의 일이고 영 점 구구의 x제곱, 영 점 구구의 x제곱이 이분의 일이래. 이 x를 바로 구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상용로그를 취하는 거야. 얘들이 뭐가 되는 거야? 진수가 되는 거야, 진수가. 어? 얘들이 진수가 되면 x 곱하기 로그 영 점 구구는 로그 이분의 일. 로그 이분의 일은 뭐야? 마이너스 로그 이인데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 이랬어. 로그 영 점 구구는 나왔니 안 나왔니? 안 나왔지? 근데 로그 구 점 구는 나왔지? 얘는 뭐야? 로그 구 점 구 빼기 일이지? 예, 로그 구 점 구 빼기 일. 그러니까 영 점 구구오육 마이너스 일 x가 마이너스 영 점 삼공일공이 되는 거잖아.
요 계산하면 뭐야? 마이너스 영 점 영영사사 x가 마이너스 영 점 삼공일공이 되지. 마이너스 만을 곱하면 사십사 엑스는 삼천십 이렇게 되지. 예. 약분되냐 이거? 어, 광섬유의 길이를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구하면, 자, 얘가 뭐냐, 이십이, 얘는 일오영오. 더 이상 안 되지. 자, 일오영오 나누기 이십이. 몇 번 들어가니? 여섯 번. 육, 이십이, 육, 이십이, 일, 삼, 이. 빼면 오, 팔, 일. 몇 번 들어가니? 여덟 번? 여덟 번? 백칠십육. 빼면 구, 영, 영. 소수점 찍고 몇 번? 네 번. 네 번이니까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뭐가 돼? 육십팔. 그래서 육십팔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됐지? 단위는 뭐야? 단위는 킬로미터?